근원으로 돌아가는 것은 본질을 깨닫는 것이다. 의식은 의도적이며 의도적 의식은 현실을 구성한다. 의식은 내적 경험의 흐름이다. 모든 진정한 인식행위는 현실과 직접 접촉하는 과정이다. 철학의 목적은 자신의 생각을 명확히 하는 것이다. 세상은 가능한 의식적 체험의 총체이다. 의식의 본질은 자기식별이다. 세계를 다른 관점에서 보는 방법은 무엇일까? 대부분의 사람은 고정된 시선으로 사물을 보고 세상을 바라본다. 하지만 이렇게 사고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늘 같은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보고 내린 결론이 진실이 아님을 알게 되었을 때 큰 충격에 휩싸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세계를 전혀 다른 관점으로 볼 방법은 없을까? 좀 더 색다른 관점에서 세계를 보고 싶다면 에드문드 후설의 현상학적 환원 개념이 훌륭한 길잡이가 되어줄 것이다. 후설은 우리가 사물이나 세계의 존재를 미리 확신하고 있다고 말한다. 이는 평소의 경험이 초래하는 습관과 같은 것으로 지극히 단순한 자연적 태도라고 표현한다. 하지만 참된 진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런 자연적 태도로는 부족하다고 주장한다. 여기에서 필요한 관점이 초월적 태도다. 이는 철학적 반성을 덧붙여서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근원적인 것을 추구하려는 자세다. 애초에 사물에 대한 개념 등 추상적인 관념과 관련해서는 자연적 태도와 같이 습관에 기인한 판단을 내려서는 안 된다. 따라서 후설은 이와 같은 타성에 젖은 태도를 차단하라고 주장한다. 그래야만 의식이 순수하게 받아들인 그대로 사물의 본질이 드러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처럼 자연적 태도에서 초월적 태도로 이행하는 태도의 변화가 바로 현상학적 환원이다. 더 나아가 현상학적 환원에 따라 모든 경험적인 것을 배제하고서도 남는 것은 순수 의식, 초월론적 주관성이라고 부르는 영역이다. 이처럼 현상학은 의식의 본질에 관한 학문이자 의식 전체 영역의 본질 분석을 철학 과제로 삼고 있다. 이때 본질은 보편성을 갖추고 있다. 일반적으로 사실과 본질은 불가분의 관계로 맺어져 있지만 본질은 특정한 사실에만 연결된 필연성이 아니다. 따라서 의식은 개별적, 우연적인 특성이 아닌 보편적인 성질로 해명된다. 후설은 의식에 주어지는 다양한 체험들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파악하기 위한 작용을 본질 직관이라고 말한다. 여기에서 경험적인 사실과 관련된 경험적 직관과 본질 직관은 분명 구분할 필요가 있다. 본질 직관을 통해 파악한 본질이 결코 완벽하다고는 볼 수 없겠지만 본질 직관의 중요성을 부각했다는 점에서 후설이 제창한 현상학은 학문으로서 의의가 있다.
현상학적 환원을 통한 본질 직관에 힘입어 우리는 색다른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다. 자, 이제 경험과 습관에 의존하는 시각에서 벗어나 사물의 본질에 접근해 보는 것은 어떨까?